이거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게 신품으로 지금 17만 6천원에 팔고 있는데, 내가 필름 카메라 입문하고 싶은데 펜탁스 17은 너무 비싸잖아요? 생각보다 필름 카메라 입문할 때 20만원 아래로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예산이. 그래서 사실 입문하기에는 코닥 스냅픽 A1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좀 입문 친화적이야.
음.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를 같이 알아봅시다. 자, 일단 외관인데요. 들어보세요.
뭐야?
가볍죠?
네.
카메라는 117g인가? 근데 배터리랑 필름까지 다 넣어도 160g 밖에 안 하고 카메라가 작죠, 애초에. 그래서 주머니에 넣거나 가방에 넣을 때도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 외관 자체가 ABS 소재예요. 플라스틱이란 거거든요.
네.
애초에 이런 카메라들은 토이 카메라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rugged하게 그냥 기스 내면서 쓰는 카메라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같이 주는 스트랩이에요, 이건.
아, 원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디자인은 이게 흰색이랑 그레이가 있어요.
음.
근데 흰색은 전면만 흰색이고 나머지는 또 이 색깔이에요.
아, 그럼 그레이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일부러 그레이를 샀어. 맞죠?
네.
디자인은 어때요?
괜찮아요. 토이 카메라 치고는 카메라의 외형을 갖췄어요.
<laughs> 칭찬인가요?
<laughs> 칭찬이에요.
아, 그쵸. 전면을 보시면 그립이 있고 렌즈가 있고, 렌즈 밑에는 초점 맞추는 게 있어요. 초점이 0.5m부터 1.5m랑 1.5m부터 무한대, 이렇게 두 가지의 존 포커싱을 맞출 수 있어요. 위에 보시면 액정이 있고 버튼이 있고 셔터 버튼이 있고 전원 on off가 있죠. 액정에 지금 플래시 모드랑 초점이 어디 맞춰져 있는지 사람만 있죠?
네.
초점을 돌려봐요. 그러면은 풍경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오,
그리고 몇 장 찍었는지, 그리고 배터리 잔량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고, 그쵸?
너무 친절하다. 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 있잖아요. 모드랑 ME가 있죠.
네.
이거는 필름을 넣어야만 작동해요. 그래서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봐요. 그러면은 플래시가 이렇게 바뀝니다.
아,
꾹 누르면 multi exposure라고 다중 노출 기능을 지원하거든요. 얘는 이중 노출까지만 돼요. 그래서 다중 노출 기능을 켜고 찍은 다음에 셔터 앞에 M.2 레버가 있죠.
네.
이거를 돌리면 셔터 장전. 그리고 참 잘 만들었다 생각하는 게 전원을 꺼봐요. 셔터를 눌러봐요. 잠깁니다.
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초록색으로 빵빵빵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플래시 충전됐는지 안 되는지.
네. 아,
이게 플래시가 터질 거면 반셔터를 눌렀을 때 여기 안에 빨간색이 들어옵니다. 앞에.
아, 나는 안 보이네.
<laughs> 뒤에서도 보여요. 그리고 뒤에도 필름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triple A 쓰기 때문에 구하기 더 쉬워요. 이 코닥 스냅픽 A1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winding이랑 rewind가 자동이에요. 이게 초보자 분들은 이게 wind rewind 개념을 잘 모르는 분들도 있더라고. 특히 rewind 하기가 생각보다 질문이 많아요. 왜냐면 rewind도 무조건 밑판에 있는 버튼을 막 누르고 rewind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절차를 헷갈려 하시더라고.
네.
근데 얘는 그냥 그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찍고 wind 되니까 찍고 wind 되니까 찍고.
좋은데?
그쵸?
네.
그래서 진짜 입문 친화적이에요. 지금 필름 들어있거든요. 일단 한번 찍어봅시다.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바로 다음 장이에요. 개쩔죠?
너무 편하다.
그쵸? 저 햇빛 들어오니까 일로 가자. 저희 또 자연광 스튜디오긴 하거든요. 자, 찍어볼게요. 3, 2, 1, 큐. 3, 2, 1, 큐. 코닥 스냅픽 A1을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가 플래시 모드가 기억이 됩니다, 무려. 그래서 내가 지금은 플래시 자동이잖아요?
네.
자동인 상태에서 전원을 껐다가 켜도 자동이고요. 꺼놨죠. 껐다가 켜도 플래시 기억이에요. 그리고 자동이 있잖아요? 이게 좀 큽니다. 플래시 자동이 없으면 내가 자꾸 선택해줘야 돼요. 플래시 자동이면 얘가 알아서 플래시 자동이니까 지금 안 터트려야지, 지금은 터트려야지 생각 안 하고 그냥 찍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다가 그냥 찍어도 무조건 사진이 잘 나와요, 여러분.
진짜 좋다.
개이득이죠.
필름 찍어도 순간 찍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쵸. 지금도 난 플래시 안 털지 몰라잖아요. 그냥 오토로 해놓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아, 개꿀이죠. 그리고 렌즈가 유리 렌즈예요. 원래 토이 카메라들은 다 플라스틱이거든요. 렌즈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약간 일회용 카메라와 사실 결과물이 다를 게 없어요. 그래도 결과물이 토이 카메라 치고는 좋은 편이다. 그리고 이 초점거리는 25mm입니다. 그래서 넓은 편이에요. 얘는 25mm라서 셀카 찍어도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는 고정이에요. 원래 이런 카메라들은 다 고정이거든요. 셔터 스피드는 100분의 1, 조리개는 f9.5 고정이에요. 이거를 변경할 수 없어요. 난 오히려 변경 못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 변경할 거 주잖아요. 그럼 헷갈립니다.
맞아요.
아니, 내가 생각해야 되잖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찍는 거에 좀 초점 맞춰져 있는 카메라라 보면 돼요. 생각보다 결과물이 좋아요. 좀 더 찍어봅시다.
음.
여기 햇빛 들어오네. 햇빛 좀 맞아봐요.
바닥?
얼굴에 누워봐. 얼굴에 안 들어오는데? <laughs> 아, 풍경으로 하고 찍었네, 이때까지? 초점을. <laughs> 3, 2, 1, 이렇게. 터트리고, 2, 1, 이렇게. 오, 죽은 것 같은데요? 좋은데요? 아시죠? 3, 2, 1. 아, 잘 나오네. 강아지, 여기 보세요, 시아님. 하나, 둘, 셋. 좋은데요? 2, 이렇게. 아, 좋다, 좋다, 좋다. 3, 2, 1, 이렇게. 강아지 여기 보세요. 3, 2, 1, 이렇게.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천재 강아지야?
아, 이거지, 이거지. 오, 햇빛 들어온다. 좋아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딱 들어오네, 햇빛이. 한 번 더 플래시. 자, 이렇게. 됐다. 이러면 자동 rewinding이에요. 자, 한번 새로 넣어볼게요. 컬러 플러스예요. 자, 필름 넣는 거 간단합니다. 반을 누르면 살짝 튀어나와요. 이거를 쓱 열어주고, 진짜 좋은 게 얘는 넣고 이렇게 하고 그냥 닫으면 됩니다. 스풀에 끼우는 게 아니에요. 스풀에 막 넣는 게 아니고 끼우면 여기 LCD에 버튼을 누르라고 떠요. 그러면은 버튼을 한번 또 눌러 뜨죠? 두 번. 이제 시작이에요. 사용자 친화적이다 진짜 이거. 아니 이래야지. 내가 오늘도 수플에 넣고 이러면은 입문자 나가요 다. 완전 모자이크네 지금. 이렇게. 자, 한 번 더 찍을게요. 3, 2, 1, 큐. 이거지. 이렇게. 편하다 편해. 한 번 더.
근데 진짜 편하다.
햇빛 좋아요. 3, 2, 1, 큐. 저기 봐요. 3, 2, 1, 큐. 3, 2, 1, 저기 봐요. 3, 2, 1, 큐. 3, 2, 1, 큐. 역광이에요. 순수 역광. 자, 3, 2, 1, 큐. 이야, 끝났다, 끝났다. 이렇게. 자, 여기 앉아봐요. 이렇게. 낙엽놀이.
빨리 해, 낙엽놀이.
아, 지금 추워 죽겠어. 3, 2, 1, 큐. 불 터졌다, 불 터졌다. 3, 2, 1, 큐.
터졌다.
오. 자, 멀리 있는 거 찍어볼게. 3, 2, 1, 큐. 2, 1, 큐. 아, 이게 뷰파인더가 시원시원해요, 생각보다. 3, 2, 1, 큐. 예. 2, 1, 큐. 아, 좋다, 좋다. 자, 셀카, 셀카.
못 찍지만 한번 찍어볼게요. 번쩍 피자. 진성님, V!
편하죠?
네. 아니, 말벌 아저씨 아니냐고.
별로 안 춥네. 자, 하나, 둘, 셋. 오, 기쁜 소식이래요.
우와, 기쁜 소식.
3, 2, 1, 큐. 그래서 이렇게.
무슨 포즈지?
좋아요. 3, 2, 1, 큐. 아, 좋다. 자, 이제 플래시 흔들어 볼게요. 일로 와봐요. 3, 2, 1, 큐. 3, 2, 1, 큐. 3, 2, 1, 큐. 무조건 잘 나옵니다, 이거. 3, 2, 1, 큐.
우와, 저도 해볼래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끝났어. <laughs> 가자, 가자. 결과물은 안정적으로 잘 나오고요. vignetting이 조금 있고 역광일 때 무지개처럼 이렇게 좀 퍼집니다. 그래도 유리렌즈를 썼기 때문에 결과물이 좀 선명하고 충분히 잘 나와요. 특히 이 가격대에 winding, rewind 자동에 플래시 기역에 자동 플래시도 있으니까 정말 입문기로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좀 코닥 스냅픽 A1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플래시 충전 시간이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하는데 한 7초 걸립니다. 7초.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셔터 스피드 조절이 고정이잖아요.
네.
그 말은 지금 햇빛 쨍쨍하죠. 이럴 때 ISO 400 넣고 밖에서 찍으면 노출이 오버납니다. 무조건.
아, 그 완전 하얗게 나와요?
완전 하얗진 않은데 네, 좀 많이 밝게 나올 수 있어요.
좀 밝게? 음.
그래서 ISO 200 필름을 안정적으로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어둡다 생각하면 무조건 플래시 터트리는 거 추천. 그래서 그냥 플래시 오토로 해두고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툭툭 찍으면 돼요.
음.
그냥 야외에서도 역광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플래시 터지거든요. 그게 훨씬 안정적이에요, 사실. 근데 진짜 이거 추천할 만해요. 왜냐면 이게 17만 6천 원이거든요. 이게 경쟁작이 이제 다른 토이 카메라들이 다 경쟁작인데, 다른 토이 카메라들은 자동 winding rewind가 사실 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옛날 똑딱이들 있잖아요. 막 올림푸스 막 뮤 이런 거
아, 그 뭐, 아,
10만 원. 왜?
못생긴이라고 말할 뻔했어요.
정확하네요. 마우스 기억하네?
네.
대박이다.
그 원래 이게 좀 못생긴 애들은 각인이 좀 잘 된다 그래야 되나?
이제 10만 원에서 20만 원 되는 똑딱이들이 진짜 몇천 개 있거든요. 걔네들 살래? 이거 살래? 라고 하면 사실 걔네들 살 거면 이제 중고나라 뒤져야 되고, 이제 개인 거래하는 거가 스트레스잖아요. 샀는데 고장 나 있으면 어떡해? 그리고 그런 카메라들은 애초에 20년 된 친구들이라서 언제 고장 날지 몰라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으신 분들은 새 거 사면 되지.
음. 아, 저는 기계는 새 거 사는 거 좀 좋아하긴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 실제로 중고나 안 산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새 걸로 17만 6천 원에 오늘 시키면 내일 오네? AS 되네? 불량 있으면 교환되네? 근데 싸다고?
럭키비키잖아?
그래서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 이게.
음. 아니, 근데 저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게 모델들, 외국 모델들도 필름 카메라 엄청 많이 쓰잖아요.
아, 그쵸.
그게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요.
힙하다.
근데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그런 카메라 같지 않아요? <laughs> 진짜 이렇게 하면 솔직히 그냥 카메라 모르는 사람들 라이카인지 이게 코닥인지 뭔지 뭐 어떻게 알아? 그냥 와 감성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사실 그런 옛날 카메라들은 제가 들어보니까 은근 무겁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진짜 너무 가벼워.
그런 옛날 카메라를 가져와 볼게. 내가 은근 무거운 거를.
네. 맞아요. 이런 거?
근데 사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뭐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몰라요.
무겁죠?
네. 그러니까 저같이 무게를 잘 못 드는 사람들은 이것도 계속 들고 있으면 무겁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무리가 없어.
필름 배터리 포함 160g. 야, 나 이번에 처음 아는 사실이 필름 무게가 20g 정도예요.
네. 생각보다 나가네.
깜짝 놀랐어. 나 이번에 재봤다? 궁금해가지고. 그냥.
안녕.